오씨. 아, 세 개까지 괜찮네. 할머니가 병원에 있는 동안은 어쨌든 보호자가 저밖에 없어요. 제가 혹시나 멀리 뭐 여행을 간다 하더라도 병원에서 호출하면 바로 가야 되는 상황이라 할머니가 병원에서 퇴원을 좀 하시게 되고 시설로 가서 좀 안정을 찾으시면 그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모든 사람 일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모든 일이 다 계획대로 다 되진 않잖아요. 중간에 변수도 있고. 예. 항상 내 가고 싶은 길만 이렇게 갈 수가 있나요? 뭐 한 번씩 이렇게 돌아서 가는 것도 있고 하는 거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네. 내일부터 이제 부산에서 시작해가지고 쭉 이제 걸어서 올라갈 건데 뭐 갈 수 있을 때까지 한번 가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. 최종 목적지는 없습니다. 없습니다. 그냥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고 싶은데 사실 또 제가 또 개인적인 사정이 있다 보니까 뭐 걷다가 갑자기 전화가 와서 보호자님 좀 보호자님이 좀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하면은 그냥 거기서 스톱하고 부산 내려와야 돼요. 국토대장정 전에 준비해온 국토대장정은 솔직히 좀 민망하고, 예, 제가 완주를 못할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냥 뭐 도보여행 정도, 예, 유튜브를 조금 발전적이고 되게 긍정적이고 좋은 에너지를 뭔가 담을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싶어요. 요즘 너무 해로운 영상들은 너무 많아서 예, 뭐 저를 이제 구독해주고 이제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이 아, 내가 너를 구독하길 잘했다 이런 소리 들을 정도로 좀 의미 있는 곳에 뭔가 유튜브를 갖다 좀 신경 쓰고 싶긴 합니다. 제 살면서 한번 해보고 싶은 버킷리스트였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, 그리고 무슨 일 안 생기고, 어쨌든 제가 도중에 포기한다는 거는 부산에 안 좋은 일이 생겨서 내려간다는 뜻이니까 많이 기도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자, 아빠 갔다 올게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